이천십오 년 사월 삼십 일 목요일 본관 오백십 호에서 한국어교육원 언어교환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어교육원 학생들을 대상으로 각 언어권 학부생들이 언어교환 프로그램을 통해 유학생들에게 한국어를 전달해주고 봉사활동을 하는 것으로 한국어교육원 학생들과 외국어 전공 학생들이 만나 한국어교육원 학생들은 한국 유학생활에 필요한 어학과 한국 문화를 습득하고 외국어 전공 학생들은 현지 외국인과 실제 대화함으로써 회화 실력 향상을 기대하게 됩니다. 이번 모임은 이천십오 년도 첫 번째 모임으로 한교원 학생들과 외국어 전공 학생들이 처음 만나 조를 짜고 서로를 소개하며 다음의 약속을 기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언어교환 대상은 영한 언어교환, 중한 언어교환, 일한 언어교환까지 세 가지의 언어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외국어 전공 학생들은 이, 사 학년 학생 중 모집하며 외국어 전공 학생 한 명에서 두 명과 한국어 교육원생 중 해당 언어권 한 명에서 세 명까지 팀 구성이 됩니다. 팀 리더는 외국어 전공 학생들이 되며 리더는 프로그램 운영 계획서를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두 시간 이상 모임을 가지며 프로그램 운영자는 진행 상태를 파악하고 모임에 어려움이 있을 경우 프로그램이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지원합니다. 종료 후에는 언어교환 프로그램 결과 보고서 및 소감문을 제출합니다.
영어과 게시판을 보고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어, 외국인 학생들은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인 학생들은 외국어를 배우면서 좋은 서로를 통해 알게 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Yes, hello everybody. Um, I chose the program. I, I look forward to, to meet many Koreans because in Cheonan campus, uh, we are just around foreigners and there are not many Koreans. So yeah, we were happy, very happy that our teachers gave us this opportunity. So yeah, I'm very happy. We already met some very nice Koreans today, and I'm looking forward that we speak a lot Korean and I can teach them a lot English. And yeah, that we both benefit from it and just exchange our cultures and, and get good friends.
다양한 국적을 가진 외국인 유학생이 많은 우리 학교의 특성을 살려 유학생과 한국 학생 모두에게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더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여 언어교환 프로그램을 통해 언어 능력을 얻어가는 학생들이 더욱 많아질 것을 기대합니다. 이상 서문위클리 뉴스 정은성 기자였습니다.